여덟 분의 스트리머분을 모아 진행된 퀴즈쇼 시즌 오. 치열한 접전 끝에 일 대 일 무승부라는 아름다운 그림을 앞두고서 참가자들은 새로운 시련을 맞닥뜨리는데,
저희가 이 라운드를 전부 끝내고 나서 스파이를 이 뽑는 시간이 있어요. 투표 시간이. 아, 이 최종적으로 스파이를 투표했을 때 여기서도 뽑히지 않으면은 그대로 승리 확정을
가져갔습니다. 한 명만 뽑히면
한 명만 뽑혀도 승리입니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존나 티내죠? 일단 제가 티낼게요.
자, 여러분 저희가 또 준비된 브이에이알이 또 있어요.
라...
자, 여러분들 또 저희 화면 공유 한번 또 봐주시겠습니까?
어? 무승부로 끝내요?
아,
자, 빙고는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재미있게 즐겼다면 소리 질러!
어, 비지엠 블락할까?
어, 자꾸 익숙한.
왼쪽 팀, 오른쪽 팀, 그리고 스파이 팀까지.
어?
어, 뭐야?
뭐야?
자, 잠시만.
실수를 했나봐요.
에?
이렇게 된 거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의 팀 안에는 팀별로 한 명씩 자신의 팀을 패배로 이끄는 스파이가 숨어 있었습니다. 스파이들의 미션은 스코어가 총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되게 만드는 것인데요. 만약 무승부가 되었다면 스파이들의 우승! 이 대 영으로 한 팀이 승리하였다면 우승한 팀의 스파이를 제외한 나머지 세 명이 우승이 되는 룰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헉! 무승부! 스파이들이 승리하고 말았네요. 라고 하면 너무 아쉽죠. 스파이를 제외한 참가자들에게 최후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명씩 사회자와의 일 대일 비밀 투표를 통해 본인 팀에 숨어든 스파이가 누군지 알아맞혀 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양팀 모두 과반수로 스파이를 찾는 것에 성공했을 경우엔 스파이를 제외한 나머지 여섯 명이 우승입니다. 반대로 스파이를 한 명이라도 놓쳤을 경우엔 그대로 스파이의 우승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팀 사이에 숨어서 이 게임을 주무르고 다닌 스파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스파이 찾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응?
마피아야 뭐야?
뭐야?
고마워.
어?
라고 하기엔 우리 팀 다 잘 맞추던데?
아야, 우리는 좀 의심 갈 만한 사람이 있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아, 오해 마세요. 전 진짜 몰랐어요.
진짜 솔직히 냉정히 스큐님이랑 코시님 진짜 너무 의심 가거든요.
아,
아니 근데 저 열심히 했어요.
저 진짜 저 진짜 열심히 맞추려고 했는데.
와.
자, 그렇습니다. 이번 퀴즈쇼에는 저희가 이제 특별히 추가된 새로운 룰로서 스파이를 준비를 했는데요.
받았어.
왈도쿤님 팀과 네, 장마군님 팀 잠깐 저희가 스파이를 색출할 수 있는 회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충격이야. 그럼 궁금한 거 있어요.
팀장은 제외죠?
어, 팀장일 수도 있고 팀장이 아닐 수도 있고 모릅니다. 이거는 각 팀에 한 명씩 네 명 중에 무조건 한 명이 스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자, 각각 A팀, B팀 저쪽 디코방 내려가셔서 자, 한번 스파이 색출 회의해 주시면 됩니다.
미치겠다.
근데 저 이미 마음속에 굳혔는데요.
아니, 아니 진짜 오해다니까요.
저 스큐님 솔직히 팥빙수 틀리고 솔직히 에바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제가 아니, 올려도 되는 줄 알았어요. 올라와도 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니, 아 이거 너무하잖아, 팥빙수는.
자, 알았습니다. 여러분, 양 팀에서 아, 네, 한쪽 팀이라도 스파이를 못 찾으면은 스파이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도 아, 다른 쪽 한번 사운드 들어보죠.
제가 팥빙수가 그 일 라운드였나요?
이 라운드, 이 라운드에서 난이도 일짜리 문제.
이거 너무 너무 나, 너무 나갔긴 한데 진짜.
솔직히 난이도
아니, 진짜
아니 너무 나갔긴 하다니.
가 무승부를 만드는 게 그거라 그랬어.
음. 이거는 빙고 숫자에 따라서 저희가 나오는 거라서 이거 빙고 숫자는 솔직히 저 터치 안 했어요.
빙고 숫자는 안 건드렸다는 건 다른 건 건드리셨다는.
어떻게 건드렸어요? <laughs> 뭘 건드리셨지?
이걸 안 몰아가지네.
<laughs> 보통 마피아 게임 보면 저렇게 몰아가는 사람이 범인이던데.
아. 아니 아니요. 근데 저는
아니 근데 진짜 누군지 감이 안 와요.
자기 팀 스파이만 찾으시면 됩니다.
아니 안 그래도 우리 팀만 이야기하셨어요.
저 진짜 질문이 있는데
스파이 오숙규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그 스파이가 있는 건 확실한가요? 아니면 없을 수도 있나요?
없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요.
확실합니다.
어? 확실히 있다고?
아니 근데 네. 내가 진짜, <laughs> 진짜 의심 의심 나밖에 의심받을 상황이 지금 없거든요. 지금
아니 저 사람 팥빙수를 틀렸어요. 팥빙수를.
진짜 내가 아니야. 나 진짜 억울해요.
이건 솔직히 억울한 게 저는 최대한 빙고 숫자대로 불렀던 것 뿐이고.
아니 근데 문제가 지금 안 억울할 사람이 없어. 아니 이게 뭔가 근거가 있으려면 저희가 나갔을 때 한 명이라도 못 맞췄어야 정상인데 못 맞춘 게 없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네.
자, 그러면 그냥 각자 누가 스파이인 것 같은지 한 명씩 정해볼까요?
어, 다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는 모카씨요.
음, 네.
아, 삼 분 시간을 모두
저는 솔직히 의심 안 하고 있었는데. 네.
자, 지금부터 투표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에?
저 질문 어. 하나만.
네네.
혹시 스파이가 자기 스파이인 거 인지 못할 수도 있나요?
그거는 그분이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거는 전 잘 모릅니다.
아, 뭐 홍철 없는 홍철팀이야 뭐야?
어, 스파이가 뭐 까먹었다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부터 투표를 들어갈 건데요.
오.
자, 동백님 먼저 내려와 주세요. 자, 오케이.
예.
자, 동백님, 아, 오늘 저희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본인 팀에서 누가 가장 스파이인 것 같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네. 네. 전 이요. 틀린 것도 좀 틀렸는데 자꾸 본인 아니라고 변명하는 게 티나서요.
아, 스큐님.
예.
자, 누가 스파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이거 없, 없다라는 건 정답이 없는 아닌 건가?
네네, 무조건 한 명이 있습니다.
무조건 한 명을 한 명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요?
네, 무조건 한 명을 지정해야 됩니다.
아니 근데 난 진짜 아닌데. 일단은 그 솔직히 정황이 전부 다 저한테 몰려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니에요. 저 저 동백님 할게요.
아, 코시님!
네.
아, 오늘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누가 제일 스파이 같아 보이셨나요?
다 스파이 같았긴 했네.
그중 한 명 누가 제일 스파이 같아 보이셨나요? 그렇다면
님.
아, 왈도크님!
예.
아, 오늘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누가 제일 스파이 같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스큐님이요, 스큐님. 이 사람 말이 안 돼요, 진짜 상식적으로.
아,
어, 이 솔직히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했다니까요. 저거, 저거 당연히 맞추겠지 싶었는데, 어, 저 그래서 스큐님 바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또 추가적인 이유가 있으실까요?
솔직히 저는 스파이 게임 이런 거 몰랐고요. 전 그냥 문제만 맞추고 싶어서 온 건데 이런 의심 안기 같은 이 나나카미 쇼 무섭네요.
플레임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칠신씨.
아, 오늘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아, 누가 제일 스파이 같으셨나요?
저희 팀원 중에서는 모카씨.
아, 모카 형님을. 아, 좋습니다. 아, 그렇다면 상대팀에서는 스파이를 찾으신 것 같아 보이는데 혹시 상대팀 스파이 누구 같아 보이시나요?
왈도쿤 씨. 여전히 좀 긴가민가 하긴 해요.
아이고, 칠신님.
아, 오늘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아, 누가 제일
스큐님이랑 코시님이요. <laughs> 아니, 잘 모르겠어요, 우리 팀.
자, 반대로 본인 팀에서는 누가 제일 스파이 같아 보이시나요?
아, 일단은 스파이 같은 건 아니고요. 그냥 말수가 적으셨으니까 찍으려고요.
아, 님을 선택.
<laughs>
안녕하세요, 모카 형님.
네.
자, 오, 오늘 모카 형님은 아, 누가 제일 스파이 같으셨었나요?
저는 플레임님이요.
플레임님.
플레임님이 계속 얘기 안 하시고 계시다가 마지막쯤에 가서 갑자기 한 명을 몰아가듯이 선동을 하시길래.
다, 다들 열심히 하셔.
저는 모카씨요.
음.
아, 장마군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컨텐츠 진행하시면서 누가 제일 스파이 같으셨나요?
저는 사회자 당신이 제일 스파이 같습니다.
아, 제가 스파이 같다. 아, 아, 굉장히 논리적인 접근이네요.
약간 페르, 약간 그, 어? 페르소나가 흰색, 검은색 곰돌이 마냥.
단간론파 아닌가요? 흰색, 검은색 곰돌이는?
아, 미안합니다.
단간론파 아니었나요?
제가, 제가 단간론파랑 페르소나를 둘 다 안 해봐가지고 제가 몰라요.
아, <laughs> 그거는 이제 단간론파 캐릭터였습니다. 곰돌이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 그거 아닐까요?
아, 괜찮습니다. 네.
저희 팀의 스파이는 사실 한 명도 없었고,
우리 팀에는 스파이가 한 명도 없다라고 가시는 건가요?
라, 라는 건 아니고, 아, 사실 의심 가는 사람은 있었어요. 음, 이, 네, 모카님 아니면 플레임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음, 전
누가 제일 의심이 갔죠?
투표가 종료가 됐고요.
와.
아, 양쪽 팀 과반수가 나왔네요.
어?
어?
자, 누구 한 명 과반수가 딱 나왔고요. 자, A팀, B팀 스파이 색출에 자, A팀, B팀 스파이 색출에 실패했습니다.
아, 그럴 것 같았어.
뭐야?
아, A팀과 B팀 스파이 색출에 실패를 했는데, 아, 그렇다면은 네, 양쪽 팀 다 실패를 했고요.
어, 어떻게 나왔는데요?
자, 저희가 스파이가 누군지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브이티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일단 누군지 몰라도 손을 좀 보자, 스파이는.
아, 난 구멍 나갈 거야.
가만 안 둔다.
손을 잡아보자.
나 가만 안 둔다.
안녕하십니까. 두 분께서는 이번 나나카미쇼 시즌 파이브의 스파이 역할에 당첨되셨습니다.
아우.
오.
이런 기회가
아,
맞다니까. 그래, 맞다니까. 왈도쿤이라니까 저거.
그래.
어떻게든 그 해봐야죠.
그래.
야, 그렇습니다. 아, 스파이는 왈도쿤과 모카님 두 분이셨습니다.
그래.
아니, 모카님이셨어.
제가 모카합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거 진짜 제가 제가 왈도쿤에 대해서 진짜 잘 알거든요. 왈도쿤은 원래 텐션이었으면 일 라운드, 일, 이 라운드 진짜 고삐 풀리는 그 망아지 새끼 마냥 그냥 이 내가 다 맞춰야지 이러면서
아니, 저 말 들으니까 맞네.
갑자기 이 라운드 때 갑자기 내는 문, 내는 사람도 바뀌고 내는 것도 갑자기 소심하게 바뀌었다? 이건 뭐야, 빼박 왈도쿤이지.
아.
아니 근데 도크님은 들킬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자, 왈도쿤님 팀에서 투표를 받았을 때 단 한 분도 왈도쿤님을 지목하지 않았습니다.
아, 팀이었다면.
아, 좋았다.
난 숙규님이야.
숙규님.
아, 스키님 너무 좋았다. 아,
사실 저도 스파이 팀입니다. 예, 이렇게 세 명이 스파이예요. 저까지.
죄송합니다.
장마군 팀의 경우는 아, 플레임님만 딱 모카 형님을 지목하셨어요.
그냥 말수가 적으셨으니까 플레임님 찍으려고요.
아, 플레임님을 선택.
저는 플레임님 같아요.
플레임.
와.
어...
아니 다른 분들은 제 설득에 동감하셨잖아요 아까.
아니에요, 아니.
아, 아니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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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플레임님이 조용히 있다 갑자기 모카 형님을 계속 <laughs> 밀길래.
아니 그러니까 플레, 플레임님이 너무 조용히 있다 갑자기 시간.
어, 어,
아, 이렇게 되면서 저희 이번 나나카미쇼 시즌 파이브는 스파이팀이 승리했습니다.
당했네.
아, 어딨어?
쉽다 쉬워.
연기 잘했다.
아, 스파이 두 분께서는 아, 원하시는 뭐 피자나 치킨 기프티콘.
아, 쉽다 쉬워.